본 그림대회는 아이들이 환경의 소중함과 자연보호에 대하여 생각하고 느낄 수 있는 자리입니다. 이를 통해 아이들이 풍부한 상상과 다양한 발상을 함으로써 창의력 향상을 꾀하고 자기 표현 및 역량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. 장애 아동과 비장애 아동이 자연스럽게 서로 어우러져 함께할 수 있는 기회의 장을 만들고자 진행하고 있습니다.
분리수거하려면 뭐뭐 분리수거해야 돼요? 종이.
양천군의 통합 어린이집을 다니고 있는 아이들을 대상으로 진행하고 있으며 총 5개의 어린이집 152명의 아동이 참여하고 있습니다.
일상생활 속에서 지구를 보호할 수 있는 것, 환경보호를 위해 실천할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그림 그리기 대회를 진행합니다. 아이들과 함께 즐길 수 있는 풍선아트, 솜사탕 등 다양한 체험 부스도 함께 운영되고 있습니다.
지금 뭐 넣고 있어요? 맛있어요?
최우수상 2명, 우수상 6명, 장려상 10명, 단체상 2개 기관, 총 18명의 어린이와 어린이집 2개 기관이 수상하게 됩니다. 수상 작품은 시상식 당일 5월 27일 이마트 목동점에 전시될 예정입니다.
이 사회는 아직도 몸이 불편하다는 이유로 많은 사람들이 다른 시각으로 보는 세상입니다. 우리 친구들처럼 전혀 그런 거 개의치 않고 같이 어울려 노는 이 아름다운 모습, 많은 우리 기성세대 어른들도 이 사회도 같이 그런 아름다운 우리 아동의 모습을 같이 가졌으면 하는 그런 기대가 같이 갖게 됩니다.